지난 일주일 기간에 보면은 이렇게 특검에 대해서도 그전과는 다른 이야기들이 나왔잖아요.
예. 네.
이재명 후보가 가능권에 좀 수용했고, 그래서 윤 후보가 그러면은 뭐 이렇게 쌍특검 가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 그리고 또 이재명 후보는 지금 이제 메타버스 캠페인에 돌입했고, 지금 윤 후보는 선대위 구성 때문에 이준석 당대표랑 뭐 갈등설이 좀 나오기도 하고, 예, 예.
조건부 특검을 수용했고, 네. 예. 예. 그 얘기 좀 정리 좀 한번 해봐 주시죠, 김 대표님.
하여튼 간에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한 몇 가지를 이야기하자면, 첫 번째가 민주당이 원팀 선대위, 용광로 선대위를 강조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원팀 선대위가 됐다. 이러는데 실제로 지금 캠페인이 전개되는 거 보면 후보만 보이고 선대위는 아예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역 가니까 더 심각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이재명 선대위인지 민주당 선대위인지 이게 불분명한 거예요.
예. 민주당 선대인지가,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리고 원팀으로 하다 보니까 어쨌든 다른 후보 그동안 뛰던 분들 다 이렇게 포용하고 함께 가야 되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업무 배치하는 거.
메시지 자체도 강제하지 못하는 뭐 이런 모습도 나타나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2012년도 문재인 후보가 내나 손학규 후보한테 당선됐을 때 2012년도 손학규 후보는 뭐 사보타지를 거의 공개적으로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박근혜. 예, 예. 예.
이게. 그런데 지금은 원팀이라 하면서도 그때 같은 양상이 벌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초반 분위기가 안 좋죠.
예.
제가 들은 바는 또 이것도 있어요. 많은 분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169명 의원을 총망라해서 어쨌거나 당 선대위에 자리와 역할과 미션을 주면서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만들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169명이나 되니까 당연히 복수로 배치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서로 미룬대요. 그다음에 선수 문제 가지고 하다 보니까 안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아시다시피 160명, 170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민주당 5선, 6선 몇 명 안 되거든요. 이상민, 우원식 등등 뭐 송영길 몇 명 빼고 4선, 3선, 2선이 다 여기에 몰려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자기들끼리 또 그거 있지 않습니까? 피해야 되고 예우해야 되고.
음,
그러다 보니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은 감투, 자리 크기, 의자 높이 이런 거 하느라고 지금 용광로 선대위 나온 지 얘기는 한 달이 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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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당 대선 경선 끝난 지 며칠 안 돼서 용광로 발족했잖아요.
음, 네.
한 달 동안 실제 하는 일이 없고요. 양쪽 다 선대위 가지고 별 소득이 없는 건 그 뭐라 그럽니까?
음,
50보 100보 이러나요?
음, 음,
엎어치나 매치나라고 그러나요?
먼저 출범한 민주당이 반성할 대목이 더 많겠죠.
아니 근데 국힘은 좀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내부적인 어떤 이 팽팽한 긴장관계 속에서 김종인이가 뭐라 하고 윤이 뭐라 하고 이준석이가 뭐라 하고 이런 부분이 또 국민들 주목이라도 받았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근데 이쪽에서는 마치 이렇게 그 원팀으로 무난하게 이렇게 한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서는 어떠한 주목을 받을 만한 것도 없다는 거죠.
이름만 걸어놓고 일은 안 한다.
예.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은 메타버스로 부산 벤처기업인 간담회에서 앞뒤 자르고 보면 부산 재미없다 해서 표바 발언을 했다고 이재명 후보가 그랬는데 그 부분을 선대위 차원에서 제대로 받아치는 사람이 없어.
예.
응, 응,
그거 아니다. 언론이 거두절미했고 이재명 후보의 발언 취지는 원래 그게 아니고 한참 있다가 문제가 돼서 나중에 뒷머리 극적극적 하면서 해명 수습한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했다.
응, 응,
그 왜 영화로 보면 롱 테이크라 그러나? 카메라 안 바뀌고 한 큐에 쭉 가는 거 바로 말해요.
네,
아니 부산 솔직히 재미없지 뭐. 부산 재미없지 뭐 솔직히. 그 다음에 바로 문제가 있었는지 아 뭐 강남 같지 않다는 뜻이야 그러면서 왜 부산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부산을 떠나야 돼?
응,
떠나지 않는 부산을 만들자. 이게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였잖아요.
응,
그러면 두괄식으로 해야 돼. 그때도.
응.
부산 젊은이들이 젊은이뿐만 아니라 부산 사람들이 부울경을 떠나지 않고도 여기에서 자급자족적으로 뭔가 돼야 합니다. 아, 그 부울경이 옛날에 부울경 그거 어디 갔습니까? 그 영화가. 저 같으면 이러겠어. 여기서 해야지요. 지금 이대로 가면 부산 솔직히 별로 재미는 없는데 다시 만듭시다. 이랬으면은 그걸 누가 악의적으로 보도했겠어요?
근데 나는
내가 왜 흥분을 하지? 아, 후보도 아닌데.
부산 재미없다는 이재명 후보의
어휘 선택은 뭐 좀 문제는 있다고 보여지지.
그거는 나는 문제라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그거야말로 이 이재명 다운 어떻게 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거의 그 반어법을 잘 쓰거든요.
예, 즉흥적이고 반어법인데,
반어법을 잘 써서 무슨 소리 이래 보면 거기서 이제 내용이 쫙 나온다는 거죠.
근데 공격자 측에서는 그 반어법을 그것만 똑 따다가 얼마나 공격하기 좋습니까?
이게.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도대체 이런 그 갑론을박 속에서 본인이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들이 국민적인 주목과 관심을 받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려면은 쌍방의 공방전이 치열해야 되거든요.
예.
이게 반응이 너무 없다 보니까 어,
너무 반응이 없었고요, 민주당에서. 디펜스도 없었고, 그다음에 그거를 한 불과 1분도 채 안 걸렸어요. 이재명 후보의 발언 전체가. 솔직히 재미없다부터 떠나는 부산이어서는 안 된다까지가. 그런데 그 부분만 탁 따가지고 왜곡 보도 비슷하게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말한 것처럼 보도한 언론에서는 1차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치고, 2차 본인들도 얘기하잖아요.
음,
우리가 언론이 됩시다라고 지금 기울어진 언론의 운동장, 그다음에 언론의 환경이 나에게 안 좋습니다.
음,
여러분 호소할 거면 좋아. 호소해서 지지층을 검언 개혁의 대열에 동참시키는 전략도 좋고, 둘째는 대부분의 언론이 자신에게 비우호적인 걸 처절하게 깨닫고 있다면 이재명 후보 본인도 특유의 말하는 스타일인 건 알겠으되 빌미를 최소화하는 신용도 좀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부천의 만화 그때 가가지고 오피스 누나 보더니 확 끌리는데 그런 거 그 큰일 날 발언입니다. 끌리긴 뭐 끌려.
아니 그런데 큰 틀에서 보면은 이재명 후보는 이 어떤 틀을 지우고 그 한계 속에서 이렇게 그 순화를 이렇게 하는 방향으로 가버리면은 지난 커도 때처럼 어째 말하면은 우리 준마라 그러죠.
끌리면 안 되지. 예. 이재명 다음이 없어진다 이 말이죠?
준마.
예.
이게 그 적토마. 적토마한테는 이렇게 가둔다든지 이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 미래를 위해서 <laughs> 확대게 만들되 그게 저는 선대위가 같이 움직여줘야지 자칫 잘못하면 혼자만 가버리고 뒤에 보니까 아무도 없는 이런 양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알겠습니다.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지금 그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 같은 특유의 캐릭터를 그대로 살려서 가자.
음.
노무현이 그랬어요.
음.
그리고 노무현은 그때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노무현의 튀는 발언, 기존의 여의도 문법과는 잘 안 어울리는, 그리고 투박하면서도 짧게 짧게 치는, 왜 장인 그 빨치산 그 경력이 나왔을 때 딱 한마디로 국면을 바꾸잖아요. 제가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 그 노무현의 특유의 그 화법이 왜 먹혔다고 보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바보 노무현이라는, 끝없이 떨어졌지만 계란으로 바위를 쳤지만 떨어질 줄 알면서도 계속 가서 부딪혔던 노무현을 10년 가까이 보면서 사람들이 진정성을 어느 정도 이해해 줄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주류, 가진 자, 기득권들의 품위 있는 말투, 어쩌고 저쩌고 아무리 들어봐야 뭔 소린지 모르겠을 말을 10분쯤 해야 되는 여의도의 직업적인 정치인들과는 완전히 DNA가 다른 노무현이 한마디 팍팍 했을 때 감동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인데, 그럼 이재명에게는 과연 노무현과 같은 바보 노무현 시절에 그게 풍부한가? 그걸 조금 다른 것 같고요. 요 말씀까지만 드릴게요. 이번에 부인 넘어져가지고 다친 거에 대해서 얼마나 공격적이고 패륜적인 가짜뉴스가 조직적으로 유포됐습니까? 저는 그건 정말 엄벌 아니라 법을 바꿔서라도 아주 혹독한 가혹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로봇 이렇게 뒤 엎었더니 인성, 응? 로봇을 학대했다 이런 말 했잖아요. 그러면 자동차 충돌 테스트는 그러면 자동차 살해범들이겠네? 자동차 가서 빵 부딪히잖아요.
음.
더미 사람 운전을 할 수 없으니까 더미 앉혀놓고 부딪히면 그럼 로봇을 한번 넘어뜨렸다고 전복 회복력 보려고 넘어진 건데 그걸 로봇 학대라고 하는 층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야 그러면 넌 현대자동차건 벤츠건 어디건 충돌 테스트장에 가서 항의해라. 저건 자동차 학대가 아니고 저건 자동차 살해 파괴범이다라고 왜 말 안 하냐. 그렇게 말하고 싶은데 이런 명백한 패륜적인 일베 같은 이런 공격들 말고 눈길 확 끄네 또는 부산 재미없다 이런 말은 후보 본인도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말한다고 사람들이 아, 이재명 말은 너무 멋있어하고 감동하지 않아. 왜? 15년 전에 이미 노무현한테 겪어봤기 때문에. 생물학에 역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만큼 비틀어서 아픈데 다음번에 아프게 하려면 내가 더 세게 비틀어야 돼요.
자, 그런데 이 노무현의 전사가 있었기 때문에 노무현의 어떤 그런 메시지나 이런 부분들 사람들이 진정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
예.
이런 이야기잖아요. 저는 그 못지않게 이재명도 전사가 있다. 이게 예, 있는데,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노무현 그 당시의 네거티브는 제 기억으로는 그 요트 문제, 이 요트 문제 가지고 조선일보랑 전쟁을 계속 벌였고, 메이저하고 전쟁 벌려서 그 뭐 이 대권이 될까 싶었는데 그걸 엎었잖아요.
있는데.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 이재명 후보는 지금 전과 사범이라 할 정도로 이게 이 법이란 게 제일 보수적이잖아요, 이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좌충우돌하면서도 지금 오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제약을 받고 거기에서 또 헤쳐나오고 이런 역사거든요.
예.
제가 지난 10년간에 매년 인터뷰를 해서 제가 생생하게 들어서 제가 잘 알아요.
예.
그거를 아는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 어쨌든 당에서 국회의원 수라든지 위원장 수라든지 이낙연 후보가 압도적이었죠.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심이 당심을 규정하면서 이렇게 뒤바꾸고 후보를 쟁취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봐도 이거더라고요.
예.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불안하고 지금 위기 상황이고 그런 속에서 뭔가 미래를 새롭게 변화하고 나갈 수 있는 사람 후보가 그게 이재명이다. 이재명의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은 알지만 그 이재명 후보한테 기대하는 거는 바로 그거다 이거지. 그걸 못하면은 이 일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
이재명스러움을 잃었기 때문에 경선 초반에 TV 토론 처음 하고 나서 반응이 좀 뜨뜻미지근했잖아요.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제가 이야기를 마무리를 하자면은 그 지금 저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 뭐야 금방 이야기한 대로 메시지에서 좀 더 이렇게 전체적인 뭐 그리고 후보 되고 나서도 워낙 이렇게 지금 컨벤션 효과도 없으니까 일일 일정책을 그냥 내놓고 막 뛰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선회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선대위에서 좀 체계적으로 논의한 다음 해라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한테 이 부딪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이 여의도 정치, 흔히 말해서 여의도 정치는 전부 다 대선을 이 한두 번 뭐 많게는 너댓 번씩, 아까 7번 대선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예. 예. 해번. 예.
7번 대선을 다 치른 사람도 있어.
<laughs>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무게로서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한테 저는 다가가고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런데 이재명 핵심 캠프는 그것을 받아낼 만한 힘은 없어요.
예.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그게 이 조정이 안 된 상태에서 이게 저는 이재명 후보만 뛰는 모습이 보이고 이런데, 그래서 여기에서 어째 말하면 그
예.
초재선들은 대선을 안 겪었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들은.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미래를 향한 열쇠가 이재명이라는 이야기거든.
예.
그리고 지금 선거 자기들 그 구도에서도 프레임에서도 이 윤석열은 과거다, 이재명은 미래다 이거거든요. 이게.
그거를 확실히 부각시키진 아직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대장동에 너무 오랫동안 깊이 빠져 있어요. 굉장히 억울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수 넘는 사람들이 대장동에 대해서 이재명 수뢰 또는 이재명 직접 책임, 그거 아닙니다. 돈 안 받고 형사 책임 없다는 건 많은 사람들이 알 거예요. 그런데도 대장동에 대해서 아직 미스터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분노하고 있어요. 분노. 겨우 분당 사이즈도 아니고 성남에 있는 동 하나예요. 행정구역 동 하나. 동의 일부죠. 아파트 단지 5개 단지 들어서는데 개발 이익만 땅 장사로만 4천 몇백억이 생겨가지고 곽 대리한테 50억 주고 누구한테 70억, 100억, 누구한테 700억을 약정했다느니, 일단 여기서 어이가 없고 이건 비상식적인 말도 할 필요 없고요. 이재명 후보는 그걸 억울하게 지금 책임질 것을 강요받고 있어요. 그 억울한 거 압니다. 본인이 아무리 주장을 해도 거치지 않고 있다는 것 또한 팩트예요. 그래서 사실과 인식이 다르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제가 복귀를 해보면은 아쉬운 대목 하나가 그 마지막 경선 3차 선거인단 결과나고 서울 경선 해가지고 그때 그 이낙연 측에서 이 결선 가자, 이 과반이 무효다, 뭐 4, 4, 5입이다, 뭐 이랬을 때 제가 그 이후에 이제 그 원팀 꾸려지고 난 다음에 들었는데 이재명 후보가 결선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자고 그랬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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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도. 하자. 제가 이 자리에서 몇 주 전에 그 말씀 드린 기억이 나는데, 저 같으면 하자.
그렇죠. 그런데 네.
룰 이거 없이 한번 합시다. 이재명은 그걸 하는 게 좋겠다고 그랬죠.
정치적으로는 그렇게 갔으면은 원팀에 너무 그거 안 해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제일 큰 거는 이재명의 어떤 이미지에서 확 달라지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확 달라지죠. 그럼요.
이게 지금 거기에서는 이재명은 침묵을 지킬 수밖에 없었잖아요. 당 지도부의 뜻에 따르겠다, 당의 뜻에 따르겠다 이런 식으로.
예.
그게 이제 본인이 그동안 했던 바에 의하면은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 점은 좀 상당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건 뭐.